네, 본격적인 지방선거 이야기에 앞서서 오늘 오전에 나온 속보부터 좀 짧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상임 고문 전 경기지사의 부인 김혜경 씨의 도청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과 관련해서 경찰이 오늘 오전 경기도청을 전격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은 경기도청 7급 공무원이었던 A씨의 제보로 처음 터져나왔죠. 이 경기도청 5급 공무원이었던 배모 씨의 지시로 음식을 구입해서 이재명 전 지사의 자택으로 배달을 하기도 했고 또 음식을 개인 카드로 결제한 후 도청 법인카드로 바꿔치기했다는 의혹도 폭로가 된 바 있습니다. 이 배모 씨의 지시사항 통화 녹음에도 그대로 남아있죠.
안심이 10덩어리 안 되면 안심하고 등심하고 섞어서 해달라고 그러고
12만 원 넘는다고 하면 그래도 시켜요?
12만 원치 잘라달라고 그러고 7,000원, 8,000원, 8,000원으로 그러고 100원짜리 단위 뛰라고.
얼마요? 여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내가 그 카드깡 했을 때 그게 20만 원 넘은 적이 없어, 그 집에서.
네.
비서관님 오고 나서 왜 그러냐고. 여태까지 잘하다가.
저는 모르죠. 제가 안 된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경기도는 지난달 25일 전직 경기도청 5급 공무원 배모 씨를 경찰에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장윤미 변호사님, 일단 수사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고 이 고발당한 배모 씨뿐만 아니라 이재명 전 지사의 부인 김혜경 씨까지 소환이 될까 이런 부분 참 많이 궁금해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소환을 하지 않기는 좀 어려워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보통 이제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 먼저 고발장이 접수되면 고발 내용을 특정하기 위해서 이 고발의 주체를 불러서 조사 내용을 정확하게 좀 가다듬습니다. 이게 대선 국면에서 국민의힘 측에서 고발장을 작성해서 이 문제가 된 것인데 아무래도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이 대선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사실상 숨고르기를 할 수밖에 없었을 것으로 보이고 오늘 좀 전격적으로 압수수색을 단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법인카드 내역이 유용이냐 아니냐를 따지는 데 있어서 그렇게 압수물 분석에 시간이 많이 소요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비교적 그 내역이 객관적으로 증빙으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많고 이 경기도청에 대해서도 뭐 총무처 등 이런 집행과 관련된 예산과 관련된 곳을 들여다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 부지불식간에 그러니까 조만간 일단 당사자 소환을 하는 수순으로 갈 수밖에 없겠다. 그렇다면 피고발인 신분인 배모 씨에 대한 소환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 사실상 의혹의 중심에 있는 김혜경 씨에 대해서도 소환을 저울질할 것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우리 천하람 위원장님도 변호사신데 사실 이게 지금 경기도 법인카드 발급 승인도 도지사가 해줘야 되는 게 사실이고 또 수행비서 배모 씨 등에 대한 이 인사권자도 사실 도지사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결국 이 경기도지사였던 이재명 전 지사에 대한 이 수사가 불가피한 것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배모 씨가 원래는 이제 이재명 지사께서 변호사를 하시던 시절부터 변호사 사무실에서 함께 일하던 분이었죠. 성남시에도 이제 합류했다가 다시 경기도청에도 합류하게 된 그런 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이렇게 어떤 법인카드 유용이라든지 예산을 사용하는 면에 있어서 이재명 지사의 사전적 포괄적인 지시나 어떤 뭐 승인이 있지 않았느냐라는 거는 반드시 따져봐야 되는 측면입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관련 보도들을 보면서 또 이 부분은 정말 이재명 지사 전 지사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이 법인카드를 사용하거나 했던 예산이 지사 비서실에서만 나온 것이 아니라 다른 부서에 있는 예산을 당겨서 사용했다라는 일부 보도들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라면 다른 부서의 예산을 당겨 쓸 수 있도록 했던 어떤 그런 조치가 또 필요한 것이거든요. 그런 다양한 뭐 포괄적인 면, 구체적인 면에서 아마 이재명 전 지사에 대한 수사는 거의 불가피하지 않을까라고 추측이 됩니다.
그렇군요.